샌프란시스코 사무실 공실률이 사십 퍼센트에 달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지난 오월만 해도 삼십일 퍼센트나 됐다고 하는데요. 역대 최고라고 합니다. 샌프란시스코에서 공실률이. 뭐 샌프란시스코 그러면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부동산 시장을 거느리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여기를 보면은 공실률이 사실상 사십 퍼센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the collapse is only beginning and it's going to get far worse. 더 안 좋아질 것이다, 상황은. 이렇게 어둡게 전망을 하고 있어요. 이, 그 이유는 이제 하이브리드, 그러니까 뭐 재택근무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무실들이 쓸모가 없어진 겁니다. 이거는 뭐 비단 샌프란시스코뿐만 아니라 엘에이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사무실로 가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게다가 샌프란시스코는 범죄, 마약 엄청나죠. 뭐 meth도 그렇고 펜타닐도 그렇고 거의 좀비 도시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샌프란시스코를 보면은. 그리고 샌프란시스코에 좀도둑도 많죠. 뭐 경찰 예산을 삭감하라 이런 움직임을 푸시하면서 범죄가 늘어나는 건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샌프란시스코는 one party town이란 거예요. 민주당이 장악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 반대 목소리가 없다. 샌프란시스코는 비영리 단체들이 운영하는 거나 마찬가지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독립적인 목소리가 없고 비즈니스 커뮤니티가 외면당하고 있다. 그러면서 상공회의소 역시 힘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백오십 캘리포니아 스트리트, 여기 이제 유니언 뱅크 타워가 있는데 원래 삼억 달러, 팬데믹 전에는 삼억 달러 가치였던 건물이 칠십오 퍼센트 디스카운트에서 겨우 육천만 달러에 팔렸다는 겁니다. 원래는 이억 오천에 팔려고 했는데 안 팔린 거예요. 캘리포니아 스트리트가 전 세계에서 가장 비싼 곳 중에 하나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게 그 삼백오십 캘리포니아 스트리트 유니언 뱅크 타워가 원래 삼억 달러 가치인데 육천오백만 달러에, 그러니까 육천만 달러에 팔렸다고 그러는데 실질적으로는 딜이 끝나면 이것보다 더 액수가 적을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샌프란시스코는 여전히 장점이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뭐 고양이처럼 생명이 아홉 개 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샌프란시스코는 이렇게 그동안에 역경을 딛고 일어서는 모습을 보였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긍정적인 면도 있다고 합니다. 뭐 워낙에 유명한 도시니까요. 여기 보면은 the headlines capture all the bad news but not all the good news. 그러니까 뉴스 헤드라인을 보면은 다 안 좋은 뉴스밖에 없는데 샌프란시스코 관련해서요. 근데 좋은 뉴스도 있지만 보도가 되지 않고 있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팬데믹 전만 해도 공실률이 삼 퍼센트에 그쳐서 들어가기 어려웠다고 그래요. 입주하기가.
좀 지금은 이제 유니언 스퀘어하고 다운타운에 입주하기가 굉장히 수월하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에이비슨 영의 managing director 닉 슬로넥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더 안 좋아질 것이다, 지금보다. 하지만 시장에서 부동산 시장에서 긍정적인 조짐도 보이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housing이 부족하고 사무실이 비어 있는 곳이 많아서 이 건물들, 비즈니스 건물들이 residential 건물로, 그러니까 주거지로 이렇게 변환될 가능성도 지적하고 있는데요. 이제는 건물을 살려면 오십 퍼센트 다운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자율은 구에서 십이 퍼센트. 이천십구 년 팬데믹 전에는 십에서 이십 퍼센트만 down payment 내고 이자율은 이 점 오 퍼센트에 그쳤는데 말이죠. 자, 그럼에도 샌프란시스코 일부 부동산 전문가들은 결국 샌프란시스코는 리바운드를 할 것이다. 예. 경치가 아름답고 또 thought leaders가 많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예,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